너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니? 너는 누구의 소유니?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와 하나 된다. 나와 하나 된 자는 어떠한 두려움과 걱정, 질병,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도 넉넉히 이기며 뒤집어 엎는다. 나와 함께인 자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냐? 너는 항상 담대하게 나아가라. 나와 하나 된 자에게 질병은 타락한 세상에서 시달리고 수고한 자에게 쉼의 신호일 뿐이다. 그럴 땐 내 안에서 쉬어라. 내가 온전히 치유한다. 나와 하나 된 자의 재정은 공동 소유이다. 나의 모든 것이 너의 것이고 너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다. 누구에게 더 좋은 것이냐? 너와 나 모두에게 좋은 것이다. 나와 하나 되어 나의 사랑과 축복과 긍휼의 마음을 전이받는 자에게 관계의 문제는 따뜻한 물에 녹아내리는 얼음과 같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 야훼이다. 나는 스스로 있는 만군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하나 되는 놀랍고도 신비한 거룩한 영이다. 나와 오늘도 함께 가자. 너의 삶은 빛으로 가득할 것이다. 모든 어두움은 물러가고 찬란한 빛이 너를 감싸고 너를 호위하며 너를 이끌어 가장 선하고 좋은 곳으로 인도한다.
나의 말씀과 나와의 대화와 서로의 고백으로 나의 모든 선한 뜻을 함께 이루자. 나의 사랑, 나의 신부야. 사랑한다.